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산 마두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임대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소개를 드리자면 경기 고양시 일산동구 마두동에 위치해 있으며 사용 승인은 2011년 12월 26일입니다. 총 지하 1층부터 지상 9층까지 구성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대지 648.8제곱미터이고 연면적 2373.78제곱미터이며 객실과 욕실은 각각 49개이며 주차는 법정 17대입니다. 승강기는 1대 운행 중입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 10억의 월세 3천만, 부별, 보증금 5억의 월세 3,200만, 부별로 진행 가능합니다. 광고하지 못하는 임대 매물도 다수 보유하고 있으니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호텔 모텔만을 전문으로 하는 소속공인중개사 전은영 실장이었습니다.